아무 주제 없이 말 많은 두 분 모셨습니다.
말 많아. 안 먹어?
영양제 두 분 다 들고 드시고 계시죠? 원래 임신 준비 삼 개월 전부터 임신 준비 영양제를 먹어야 돼. 선배님, 피가 되고 뼈가 되는 말이에요.
부부싸움 안 하는데 가장 좋은 게 혀를 반은 자르래.
고기 좀 구워도 된다.
오,
그렇게만 대하면 결혼 생활 편안하다. 근데 원래 호영이 잘, 소영이 잘 나 하이네켄 먹었네.
지금 주사 맞고 있어. 오늘 아침에도 주사 맞고 있어.
주사마자.
아, 진짜?
네, 오늘 한 끼 줄 게스트, 한 끼 사줄 게스트입니다. 게스트가 사주는 거예요? 우리가 사주는 거예요?
우리가 사줘야지.
아, 그렇군요.
게스트가 사주는 방송이 최초 어디 있어요?
아니, 이제 게, 독박투어를 하도 해서 이제 게임을 통해서.
그런 거 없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아까 와규 넣었는데 뺐잖아요.
저기 근데 소개 안 했으니까 조용히 좀 해주세요.
예, 예, 죄송해요. 예, 돼지로 하라고 아까. <laughs>
아, 지금 아직 게스트가 소개 안 됐는데요.
어, 소개 안 했는데 너무 시끄러워.
아무 주제 없이 말 많은 두 분 모셨습니다.
말 많아.
네.
자, 한윤서, 박소영 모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때요?
반갑습니다.
소개 어떠셨어요?
예, 전 완전 별로죠, 솔직히.
아, 그랬군요.
어, 그럼요.
아, 근데
전 완전 별로죠, 솔직히.
아, 그랬군요.
아, 근데 뭐, 오서방 컨셉이에요?
그럼요. 아, 제가,
지금?
그게 뭐예요?
아, 제가, 아, 제가,
아, 볼에 이거 뭐예요?
벌에 쏘였어요?
아, 뭐, 뭐 고급지게 얘기해요?
응.
얼음이에요?
아니요, 저기, 저기, 고급지게 흑자, 흑자 아세요?
뭐예요?
흑자가 뭐예요?
흑자? 고급지게 흑자인데, 예, 검버섯이에요, 검버섯.
아,
아, 거, 그거는 아니,
검버섯.
검버섯.
그 검버섯은 할머니들이 나는 거고.
아니, 근데 진짜 나아요?
아, 진짜로 흑자랑 검버섯이랑 거의 똑같은 거예요. 그거 나 지진 거예요, 언니.
아, 지졌어요?
그러니까 기, 김이랑 다른 거죠?
어, 김이랑 다른 거야.
우리 나이에 검버섯이나?
우리, 제가, 예, 났어요. <laughs>
육회 시켰고요.
네.
돼지고기 시켰고요.
오.
육회 초밥, 돼지고기 세트, 계란찜.
계란찜 시켰고요. 참고로 여기는 피피엘은 아닙니다. 그냥 마, 맛있어서 왔어요.
여기 돈 내고 선배님 사주시는 거예요? 사주시는 거예요?
야,
어.
네, 저희가 사, 사드릴게요. 아니면 이따가 독박 게임 해갖고 걸린 사람이 쏘기 할까요?
내 돈 내산.
아니요? <laughs>
아니요, 저희 도와주러 여기까지 아니요. 예.
저 빼야지.
도와주러 왔으면 도움을 좀 주세요.
에, 그럼요.
웃긴 멘트로.
아,
네, 제발요.
사실 우리 두 분이 능력 대비 아직 머물러 있는 느낌?
맞아.
어, 소영이랑 윤서가 웃기거든.
아, 약간 있어, 맞아.
어?
그러니까.
소영이가 진짜 웃기지?
너무 웃겨.
근데 이제 제가 어디 가나 그 인지도 대비 이슈는 많이 된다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어, 어, 어.
너 인간의 조건에서도 엄청 웃겼잖아.
결혼식 때도 그때도 그, 예, 맞아요.
한 번 출연했는데 빵, 얘 완전 떴었어.
맞아, 맞아.
맞아, 결혼식도 엄청 이슈 됐잖아.
그래서 결혼식도 그 인지도 대비 이슈가 많이 돼가지고.
결혼식, 너네 결혼식?
네, 저희 결혼식 때, 어, 선배님
어, 어.
너네 결혼식.
결혼식, 선배님 결혼식 때는 워낙에 그 들썩들썩했고,
아, 여기는 못 따라가지, 저기는.
우리 결혼식보다 이제 결혼식으로 이슈된 거는 오빠가 이제 세븐 결혼식 때
아, 예.
어.
아, 추노.
추노 그것 때문에 세븐이 아직도 화가 나 있어.
왜?
자기 결혼식 못 쳤다고. <laughs> 세븐 결혼식 치면 여기밖에 안 떠.
근데 나는 우울할 때마다 그 영상 봐. 그 가발 쓰고 그 깨재재한 그거 있잖아.
아,
그게 너무 웃긴 거야.
그거 그 결혼식장 리허설 때 가, 가야 되잖아.
응.
출입 막은 거 알아?
왜?
못 알아봐가지고.
경호원들이 들어오지 마시라고.
노숙자인 줄 알고.
어?
아.
아, 그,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래, 너무.
아, 나 김준호.
<laughs> 저게 더 짜쳐. 김준호야. 그게 더 짜쳐.
그니까 들여보내줬어?
근데 가림마 잘못하죠.
그리고 그때 태양은 리허설을 했어요, 마이크로.
어.
난 마이크를 안 주더라고.
와, 진짜?
어. 그래서 사람이 좀 있어 보여야 돼. 그지같이 다니면 안 돼.
유튜브 시작했거든요?
잘 되네, 소영이 거.
알아, 알아.
한 달 정도 됐는데
알아, 알아, 알아.
어.
임신 준비하는 걸 올리니까 진짜 준비하시는 분들이 와가지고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막
어.
음.
정보도 공유해주고 이러면서 지금 잘하고 있어요.
음. 근데 임신 준비하는 게 뭐가 제일 주된 포인트야?
이, 이거 시험관 아니야?
임신 준비하는 게, 아, 처음에는 저도 자연 임신으로 준비했는데,
그냥 운동이야?
아니요, 임신 준비하면서 내가 이제 준비하면서 어떤 걸 먹고 어떤 운동을 하고 그리고 이제 테스트기 해보고 뭐 결과 이런 거 같이
어.
아,
공유하고 또 그러면서 이제 자연 임신하다가 이제 좀 잘 안 되니까 이제 난임병원 가서 상담 받고 이제 시험관을 이제 시작해가지고
자연 임신을 시도를 많이 했어?
어 저는 한 육, 한 오 개월?
응? 했는데 안 됐어?
그 전에 한 삼 개월 정도는 그냥 프리하게 저도 그냥 할 거 다 하고 그냥 배란기쯤이다 하면은 그냥 이렇게 날 맞춰가지고 그냥 하다가 한 사월부터 병원을 직접 찾아가서 난포를 보거든요.
음.
그럼 초음파로 어, 난포가 어느 정도 자랐으니 이제 이때 이때 한번 시도해보세요. 병원에서 날짜를 줘요.
아, 얘기를 해줘. 아.
그게 바로 숙제. 삐.
그러니까 막상 근데 그날 하세요 이러면은 또 집중이 안 되잖아.
응. 어. 근데 이제 처음에 저희도 날짜 맞춰서 할 때는 편했는데 그게 한 몇 개월 되니까 약간 서로한테 남편도
<laughs>
숙제야.
어, 일하고
일인 것 같은 거야.
어, 맞아.
들어와가지고 피곤한데 똑똑 여보 뭐 하세요? 약간 이렇게 하는 게 그게 이제 맨
숙제해야지 뭐 이런 느낌이야?
숙제 풀어야죠.
처음에는 그, 그 진짜 그렇게.
어, 근데 야, 일이라고 생각하니까 진짜 하기 싫다.
근데 이제 그게 이제 계속되니까 나도 미안하고 하다가 남편이랑 또 다투게 돼.
어. 어, 왜, 왜?
괜히 남편이 좀 피곤한 기색이 보이면 됐어?
아, 서운한구나.
그러면 오늘 그냥
어,
아, 서운하구나.
그냥 자자. 어, 약간 이렇게 말은 못하고 그럼 남편이
아.
어.
아니야 아니야 막 이렇게 되잖아.
준호 오빠가 얼마 전에 이거 임신 뭐 우리도 준비하자 막 이거 진지하게 얘기하면서 얘기
음.
어, 너무 좋다 그런 시간.
어 얘기를 하는데 오빠가 근데 뭐 여자가 임신되는 시기가 있지 않아?
배란일?
어, 있다 했더니 그래서 네가 배임기가 언제야?
음.
이러고 <laughs>
가임기랑 배란일이랑 섞였네. <laughs> 배임기.
아니 배임이 또
갱년 배임기 그래서 안 먹어?
영양제 두 분 다 들고 드시고 계시죠? 원래 임신 준비 삼 개월 전부터 임신 준비 영양제를 먹어야 돼.
먹어도 돼 이제.
아니 이제부터
저 진짜 챙겨 먹어요. 먹어도 돼요, 벌써?
고기 먹어도 돼. 고기 일단 고기 먹어도 돼.
선배님 피가 되고 뼈가 되는 말이에요. 빨리 새겨 들으세요.
어, 그래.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거 아니야?
살이 되지.
피가 되고 뼈가 된대?
어, 뼈, 뼈가 되면, 뼈가 되면 소영아 큰일 나. 사람이 뼈가 되면.
아, 그런 거야? 아, 뼈가 되면 안 되지. 큰일 났네.
저희 먹어도 돼요?
먹어도 된댔어. 한번 뒤집으면.
근데 진짜 웃긴 게 우리
오빠 말투가 왜 그래?
왜?
그래서 결혼하고 말투를 조심해야 돼.
어, 맞아. 뭐냐면 저도 남편이랑 얘기하다가 원래 그전에는 막 여보 막 이러다가 결혼하고 편해지니까 아, 병태 씨 빨리 이거 해주세요 막 이게 돼.
어.
존댓말해?
화낼 때 조금 덜 화나 보이게 존댓말로 하거든요. 그럼 남, 남편이요. 소영 씨 말투 조심해주세요. 그래서 오면은 네 죄송해요 이렇게 되는.
음.
내가 그래갖고 나는 결혼 안 했지만 노처녀지만 이론으로 겁나 이걸 찾아본단 말이야.
어.
부부싸움 안 하는데 가장 좋은 게 혀를 반을 자르래. 그러니까 똑같은 얘기더라도.
어머 했대땡.
그렇지.
음.
아, 고기 좀 구워 이거보다 고기 좀 구워요.
<laughs> 어, 기분이 조금 그렇게 좋진 않은데.
근데 아, 고기 좀 구워 이거보다 고기 좀 구워요.
짜증나는데?
어, 그렇지.
아, 거기, 거기 좀 그만둬 땡당.
이게 낫잖아.
이게 차라리 낫지.
이게 차라리 낫지. 어.
이게 나?
이게 낫지. 말투 왜 그래?
그가 왜 그래?
이거보다 아까 다시 해봐.
마트가 만졌대노.
오,
막 이렇게.
<laughs>
그럼 바로 풀리지. 아까 가만히 있는데 말투가 왜 그래요?
그리고 존댓말을 써주면
나 깜짝 놀랐어, 사실 나도.
요자랑 이제 존댓말을 화낼 때 붙여주면 오히려 나은 것 같아요.
입 닥치세요.
용체. <laughs> 그거는 기분이 나쁠 것 같은데. 아니 근데 두, 두 분은 이제 퇴근하는 길에 집에 누구 있으면 너무 기분 좋지 않아요?
어, 진짜 좋아.
어, 그게 너무 좋지 않아요? 응.
나 지금 결혼에 제일 재밌는 게 그거야.
누구 있는 거?
오빠가 퇴근할 때 내가 현관으로 달려가는 거랑,
오,
야,
어, 그리고
맞아.
진짜 부럽.
내가 퇴근했을 때 오빠가 나 먹으라고 치킨 차려놓고 막, 어, 딱
와.
밥을 차려놔. 와.
그, 어, 그 시간 맞춰서 막 세팅해놓고.
와.
너무 부럽다. 나는 집에 들어갔는데 누가 있잖아. 도둑이야. 바로 경찰 신고해야 돼. 나 기겁해, 기겁해.
신고해야지.
아, 누구세요?
신고해야지.
이렇게 하는 거지.
<laughs>
아, 누가 있던 적이 있어요?
도둑이야.
아, 그래요?
없죠.
일단 결혼하면 와이프 우선이 어쩔 수 없이 될 수밖에 없지 않아요, 선배님?
응.
Happy wife, happy life.
이야, 사랑꾼 됐다.
이야.
한잔해. Happy wife,
오, 해피 와이프.
진짜 사랑꾼 됐네.
happy life.
근데 선배님이 결혼하면서 얼굴이 더 약간 맑아졌다 그래야 되나?
그리고 어려졌어요.
응.
내가 어려지게 만들었지.
아니, 진짜 어려졌어, 선배님.
그 완전 지금 물광 피부야.
약간 동안됐어, 진짜로.
좀 내려놨어, 상남자를.
에?
언제, 언제 상남자?
<laughs> 어떤 아, 어, 뭐가 달라져?
<laughs> 언제 상남자?
어?
언제 얘기하시는?
오빠는 약간 비린내 나는 부둣가를 이렇게 항상 내 세상처럼 살았는데,
비린내라는.
내가 놀라운 얘기 해줄까?
뭔데요?
밥을 먹잖아.
어.
바로 설거지를 하고.
진짜?
어. 뭐 배달 음식 시켜 먹었어.
어. 진짜?
다 먹고 싱크대로 가져와서 재활용을 다 해.
음.
그리고 자기가 만약에 일하러 나, 나가잖아. 재활용이랑 음식물 쓰레기 바로 갖고 나가.
야, 대박이다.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때 되면 무조건 하, 온 집에 있는 화분에 물을 다 줘.
정말로?
응.
화분에 물을 줘요?
응.
왜, 왜 이렇게 변했어?
모르겠어. 옛날에 선민우 씨가 오빠 집 가면은 날파리 와, 한 일주일째 그 음식이 다 쌓여 있어갖고 날 그 맞잖아.
그거 나도 보긴 봤지. <laughs>
결혼하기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들겠네. 그렇게 도와준 거 보면서.
도와주는 게 아니라 나, 내가 할 일이 없다니까.
그니까.
사실 혼자 있을 때는 그런 게 뭔 상관이었는데 와이프가 좀 깔끔하잖아.
음.
음.
그런 걸 되게 좋아하니까 하게 되는 거지.
음.
Happy wife, happy life.
선배님 이제 결혼하신 지 칠월에 했으니까 삼 개월?
백칠 일 됐더라고.
백칠 일? 오, 센다.
백칠, 벌써 했어? 와, 대박.
세나봐.
어제 세봤어.
하루하루 세요? 어, 진짜?
그래서 오늘 백팔 일이야.
어, 선배님.
이야.
왜 이렇게 멋있어요?
뭘 멋있어.
백팔 일이면 백팔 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래.
이렇게 언니랑 놀 때 이런 것도 즐거워해주는 사람이랑 같이 살면 행복할 것 같아.
그렇지. 저런 한심한 소리를 해도 귀여워하는 어, 남자를 만나야지.
어, 그치. 응. 나도 남편이랑 결혼할 수 있었던 이유가 사고 많이 치고 실수 많이 하고 말실수 많이 하는데 남편이 그거 되게 재밌어해.
맛있다 이거. 이거 먹어.
귀여워하더만 엄청.
근데 왜냐면 딴 사람이 봤을 때는 답답하고 어 멍청이 이럴 수 있는데 그거를 되게 재밌어 해줘가지고.
지민이는 다 잘해. 근데 한 번씩 쏘는 거에 이제 막 이거.
그래서 내가 또 나 이론으로 다 배웠댔잖아. 이론으로 진짜 이런 거 공부 많이 하는데 그 얘기 하더라고. 가족한테 자, 가장 못하고 남편, 와이프한테 못하는 게 가족이면은 나라고 생각을 한대요.
음. 음.
근데 이거를 분리를 시켜야 된대.
아, 그렇지.
가족이지만 타인이다. 그 우리가 제가 선배님 만나서 막 하지 않고 소영이가 선배님 만나서 막 하지 않잖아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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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만 대하면 결혼 생활 편안하다. 되게 어렵겠죠? 난, 난 전부 다 책으로 배웠어요.
그게 되면 부부싸움이 왜 이렇게 해서.
뭔데? 뭔 얘기했는데?
뭘 얘기해?
뭔 얘기했는데 방금?
아니 했는데?
육개초밥 맛있다 했는데.
아니야, 딴 얘기했잖아.
아, 육개초밥 너무 맛있어.
딴 얘기한 거 같은데.
아니 근데 두 분은 결혼하고 이렇게 손잡고 이런 좋은 날씨 막 걸어 다니고 약간 이런 산책도 해요?
어.
아 진짜
아침에 둘이 한 일곱 시 반, 여덟 시 이렇게 해서 밥 먹으러 둘이 손잡고 나가서 밥 먹고.
너무 좋다.
근데 그 약간 그런 거 로망 있는데 진짜 아침에 같이 일어나고 산책하고 손잡고 걷고 이런 거 있잖아.
응. 응. 오빠랑 나랑 가마골이라는 데를 자주 가.
느낌 안 나요?
싸우, 뭐냐, 다툴 일이 있을 거 아니야. 뭐 싸운 적은 없는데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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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있잖아.
응. 티격태격?
오빠가 가마골 하면 풀제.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딱,
음, 너무
음.
어.
좋다.
그래서 전날 싸워도 돼.
가마골 하면 되니까. 그럼 다음날 어떻게 해요?
말할 수 있어요? 가능.
그냥 문, 내 방 문 열고 들어와서 가마골 이러면은 그냥, 그냥 어쩔 수 없이 풀어.
어. 근데 내가 만약에 화가 나 있어 안 풀고 싶어. 근데 가마골 해도 풀어야 돼요?
풀어야지.
약속이니까.
약속이지.
근데 이런 거 진짜 좋다. 약간 단어가 약간 화해의 의미로
어, 그렇게 하게 하면.
응.
미안해 라고 하기에는 조금 자존심 상할 때 있거든.
이게 연애할 때는 따로 살았잖아.
음.
그때 우리가 자주 갔던 데가 세부의 크림슨이라는 호텔이어서 크림슨 하기로 했거든.
음.
떨어져 사니까 오빠의 그런 체감이 없잖아.
안 풀리는구나.
전화로 크림슨 하는 거여서 크림슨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어. 음, 음, 어.
<laughs> 그때는 그랬거든.
음,
근데 실제로 이제 같이 사니까 가마골 하니까 끌릴 수밖에 없어.
음. 끌려요? 나는 이래 보여도 남자한테 그 저기 질질 끌려다녀가지고
맞아. 쟤는 또
어, 오히려
내가 어,
남자한테 약간
당했지.
어, 일 끝나고 전화할게 했는데 삼 일 동안 전화가 안 오는데 내가 아, 아직 일이 안 끝났나 보다. 이 정도면 일 중독이다. 아, 진짜로. 잠도 안 자고.
아직도 일이 안 끝났어.
나.
근데 언니 오늘까지도 일이 안 끝났어 그분. <laughs> 지금.
나 얘한테 들은 얘기 중에 제일, 제일 웃긴 게 보신각 좀 울렸을 때
어.
응.
땅, 땅, 땅 이렇게 울리잖아. 울리자마자 윤서야 우리 헤어지자.
헤어지. 왜냐면
<laughs>
아.
이제 일월 일일은 선배님 새로운 마음으로 출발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그때까지 기다린 거야?
기다린 거야.
예, 새로운 여자, 새로운 마음으로 이제 출발하고 싶으셔, 하고 싶으셨나 보지.
얘기하려고, 이 얘기하려고. 헤어지자.
그 남자 내가 입장으로 돌아가면 일월 일일부터는 담배 끊고 술 끊고
<laughs>
윤서
윤서
윤서 끊고
끄고.
끊고 이거를 한두 달 전부터 계획을 해.
<laughs> 제 맘 제 뜻으로.
혹시 그분 제이인갑다.
어, 그러니까 내가 사랑받는 너무 없는 거야.
아니, 아니 나 진짜 내가 진짜 윤서를 너무 좋아해서 정말 좋은 남자 만나, 만나게 하고 싶은데 내 주변에는 이미 다 갖고 다 어린, 아니면 엄청 어린 애들밖에 없고 얘가 가끔 썸이라도 타는 남자 보면은 참 다 별론 거야.
아, 그니까. 어. 맞아.
근데 얘가 좋아하니까 말은 해줄 수 없고. 근데 그제서야 얘가 헤어지면은 그제서야 얘기하는 거야.
그치, 맞아.
나 그게 진짜 별로였다.
보이지 이제.
맞아.
윤서야 나 진짜 얘기해주고 싶었는데 네가 너무 좋아서 좋아하는 것 같아서 얘기 못 해줬다.
그 언니 만약에 이제 다음번 남자 만났을 때 솔직하게 얘기해주는 게 좋아? 아니면은 그냥 자- 좋게 봐주기는 게 좋아?
뭔데?
근데 내가 솔직하게 얘기해준들 네가
아, 여러분들이? 아,
어.
응.
솔직하게 얘기한 게 좋죠. 저도 열심히.
내가 얘기해준들 네가 그거를 받아들일 거냐고.
예, 예전에 한번 언니가 얘기했을 때 내가 어, 헤어지진, 당장은 못 헤어지는데 한번 고, 생각해볼게요 라고 했어.
누구였지? <laughs> 별명 얘기해봐, 별명.
별명.
저도 참.
아,
누구? 이름이 뭐라고?
조조차.
저도 참.
뭔데?
조조차 알아?
조조참이 뭐야?
그분이랑 뭐 이제 막 썸 타고 막 이렇게 하고 했는데 뭐 일단 만나기로 했어요.
어.
그래갖고 만나재요. 그래갖고 어, 알겠다 그러면 잠깐 만, 만나보자 이래서 만났는데 일주일도 안 돼서 아, 자기가 일이 너무 바빠서 안 되겠대. 헤어지재. 어, 일주일도 안 돼서.
일주일도 안 돼서?
근데 그때 내가 그 당시에 그 비디오 스타에 나가가지고 유행어라고 좋다 좋다 참 좋다 이걸 했어.
어.
근데 걔가 헤어지재 갖고 아 그래 뭐 인연이 아니니까 어쩔 수 없지 알겠어 전화로 알겠어 이러고 딱 끊으려는데 아 근데 윤서야 어? 나는 네가 좋다 좋다 참 좋다 이러는 거야.
미쳤나봐.
그 사람이.
그래.
그래갖고 내가 진짜 열받아서 내가 그랬어.
그 미친놈이야.
야, 이 미친놈아 진짜 좀 헤어지는 얘기를 안 해 미친놈아 이랬더니 그래도 난 네가 좋다 좋다 참 좋다. 어, 그 너무 그래서 헤어졌어요 진짜.
웃긴데?
아니, 너무 화가 나서 내가 조조참이라 불러요. 왜냐면 나는 나쁜 남자 너무 많으니까 별명을 붙여놓거든.
얘는 남자마다 별명이 다 있거든. 똥차 가고 벤츠 온다 그러잖아.
그래, 이제
쟤는 똥차, 똥차, 똥차.
똥차 똥똥똥똥. 김지민 씨 미담 얘기해야 되는데.
얘기해.
난 미련 없어.
미담 있어. 뭐 나 또 개감동 받았잖아.
뭐?
결혼식 날. 어, 어.
나?
그럼 뭐야, 결혼하는데 내가 전날 이제 부케를 전날 받기로 했잖아.
응.
부랴부랴 쿠팡 로켓프레시에서 핑크색 원피스를 샀단 말이지.
음.
어, 아 맞아.
바로 다음 날이니까.
얘 짝 달라붙는 원피스 입고 왔거든.
어, 짝 달라붙는, 왜냐 원피스가 없어가지고. 근데 부케는 원피스를 입어야 된대요. 그래가지고 어, 약간 좀 차분하고 좀
아, 그래?
그러니까 로켓 배송으로 하루 만에 배송받는 거.
여성스러운 거 해가지고 이제 신부 그 뭐지, 식 전에 신부 대기실 거기 들어가가지고 이제 언니 막 사진 찍고 이거 막 도와주다 보니까 여기가 젖다가 못 해가지고 여기가 진짜 이렇게까지
여기 아예 저 아예 젖은 거야.
어, 그래가지고.
<laughs> 겨드랑이.
이, 이 진짜 이, 이거 아, 어떡하지 부케 받아야 되는데 하고 나서 이제 언니 이제 신부 대기실 이제 사진 찍고 나서 이제 본식 들어가서 이제 선배님이랑 언니랑 이제 옷 갈아입는다고 그 대기실 들어가잖아. 근데 그 딱 들어갔는데 너무 막 바빠서 십 분인가 만에 뭐 옷을 갈아입고 본식 가야 돼서 막 십 분 동안 갈아입는데 내가 구석에서 혼자서 드라이기로 이거 말리고 있어.
맞아 맞아.
이렇게 막 말리고 있었어.
어.
자, 진짜로 이렇게 막 하고 있으니까 어, 계속 왜냐면 부케는 받아야 되고 여기가 너무 젖어가지고.
겨드랑이 계속 말리고 있어.
이렇게 잡아야 되니까.
어, 그러고 근데 이렇게 하면 한쪽 비잖아. 내가 혼자 이렇게 못 말리잖아.
어.
한쪽만 하니까. 근데 언니가 옆에서 탑드레스를 막 갈아입고 있었거든.
어.
그리고 막, 막 하더니 막 나를 딱 보더니 어, 저 스태프분들 우리 윤서 겨드랑이 좀 말려주세요.
그러니까 본인의 결혼식보다 언니의 겨드랑이가 중요했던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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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부케 받아.
아이, 미단계.
어, 그럼 제 부케 받아야 되는데 겨드랑이 좀 말, 말려주세요. 진짜 이랬다니까. 근데 딱 스태프 보더니 어, 이거 너무 한쪽이 많이 젖으셔가지고 여기는 일단, 여기는 일단 저희가 급한 대로 생리대를 대드리고요. 여긴 저희가 말려드릴게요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팬티 라이너를 붙였어.
진짜?
근데 라이너가 한쪽밖에 없어서 한쪽을 붙이고 한쪽을 못 붙여서 받을 때 이렇게 받아 언니. 이렇게 뛰지를 못해.
막 신나했는데 이렇게
뛰지를 못해. 진짜 뛰지를 못했어.
아.
저, 너무 근데 선배 이거 진짜 되게 감동인 거야.
어, 어.
그치, 이거 완전
아 너무 웃긴다.
내 촬영인데 그렇게
감동이지.
야 내가 고맙지 부케를
했으면은
어, 훈훈하다.
받아주는데.
어머.
그리고 너무 고마운 게 부케를 받아서 원래 육 개월 안에 뭐 결혼해라 이런 미신이 있잖아.
결혼해야 돼요.
근데 윤서는 그 부케를 받아서 바짝 말려서 요렇게
맞아.
덤으로 만들어서.
해서 유리관으로 보내준 거야. 또 예쁘게 해서
아, 어.
음.
나한테 보내준 거야.
왜냐면 이게 그게 있대요. 부케를 신혼부부한테 육 개월 안에 돌려주면 이 부부가 평생 행복하다라는 썰이 있대요.
음.
그런 것도 있어.
어, 그런 미신이 있대요. 근데 내가 갖고 있으면 육 개월 안에 난 결혼을 못하면 난 평생 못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되게
서로를 위해.
게임을 할 건데요. 네. 개인전. 오, 개인전. 불판 위에 얼음을 올려서 가장 최종까지 어, 남은 아, 살아있어야 돼, 얼음이?
아, 제일 천천히 녹는 사람이요?
그럼 동시에 놔야 되네.
맞습니다.
요거 위치 선정도 중요해.
먼저 고르기.
어, 가생이가 좋지, 그러면.
그 무조건 다 가생이 놓을 것 같은데?
다 가생인데 이쪽이냐 이쪽이냐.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어, 제발.
와, 제발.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 이 등이야.
일, 이, 삼, 사. 그 놓는 건 다 같이 놔야지. 아, 제발 내가 보고, 아, 나 그거 보고 있었는데. <laughs>
요거 아니면 요건데.
어, 한 번 집으면 끝.
그런 게 어딨어. 야, 됐어.
빨리 고르시게. 녹아요, 얼음.
지민이 어디, 위치 어디?
아, 오.
동시에 놔야 되니까.
소영 씨, 얼음 녹아요.
아, 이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오케이.
네, 오케이. 끝.
자, 자 하나, 둘, 셋.
됐고. 자, 하나, 둘, 셋.
안 돼! 아, 소영 제발 하지 마.
어, 뭐야.
하지 마.
아, 너무 빨리 가.
아, 제발. 하지 마.
와, 너무 여기 잘못됐다.
와.
와, 제일 늦게.
여기 구멍이 너무 크네.
내가 꼴찌인 것 같은데. 어, 준호 선배 꼴찌!
잠깐만.
꼴찌 의미 없어.
준호 꼴찌.
꼴찌 의미 없어.
잠깐만.
어, 뭐야? 꼴찌 의미 없어.
잠깐만.
어, 뭐야? 어, 소영이다. 어?
와, 박소영 일 등이야.
어, 어, 오, 오, 소영이야.
나랑 똑같이 내려가지 않았어?
영광을 저희 남편에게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요, 경찬 씨. 예, 마지막에 살짝 이렇게 내려가.
와, 어떻게 그런 거야?
아니,
얘 너무 허무하다.
아, 여기 벌이 없네. 불이 없네.
여기 불이 없는 걸 내가 보고 있었어.
여기 불이 없어, 여기는.
자, 원포인트로
소영이, 소영이.
오, 감사합니다.
주고.
축하합니다.
좋아, 좋아, 좋아.
감사합니다.
손톱 이거 네일 아트.
독박투어에서 뭐, 독박투어에서 무슨 패션 이런 특집 하자고 해서 얘 어떻게 하면 멋있어지냐고 했더니 같이 가가지고 이걸 하면 된대.
아니, 근데 이거 블랙은 완전 시크하고 멋있는 거예요, 이거.
그래?
이거 약간 지디 느낌이지.
어, 우리 지디 느낌이잖아.
지디?
아, 지지.
와, 이거 햇빛 세다. 오빠 어떻게 참았어? 참았어?
세.
팬티라이너 붙이면 될 것 같은데. 되게 창피하게 사람들한테 팬티라이너 있으신 분!